자, 연시조 십사 번이야. 분천 강호가. 분천이라는 건 그냥 지명이야, 지명. 강호가, 강연하는 노래라는 소리인 거고, 전체가 여섯 수. 이숙량이라는 분은 이현보, 어부가, 우리 대표적인 어부가 알지? 어부 사시사 말고 고려가, 고려시대에 쓴 어부가 그 이현보의 아들인 거야. 어부가를 쓴 분이 이현보야. 그리고 이 작품은 유교적 덕목을 권면하는 노래라고. 우리 오륜가, 주세붕의 오륜가랑 아주 매우 많이 비슷해. 오륜가류인 거야. 오륜가류. 하나씩 볼게. 이런 오륜가류는 각 수에서 권계하는 게 뭔데, 교훈이 뭔데, 오륜이 뭔데, 그거 찾으면 돼. 일수에서는 하나씩 보자. 일수에서는 가족의 소중함을 얘기하는 거야. 가족의 소중함. 부모 구존하시고, 부모님 살아계셔. 부모님 살아계시고, 형제 무고해, 무탈해, 평안해. 부모님 살아계시고, 형제들 다 무탈하고, 대꾸법이지. 대꾸법. 남들이 이르되, 남들이 이르기를 우리 집이 이렇다 하되, 우리 집이 모든 가족이 부모님, 형제 다 평안하게 잘 지내. 어여쁜, 가엾은 이내 한 몸은 어디 갔다가 모르느뇨. 영탄법 있고, 화자 자신은 가족과 단란하게 지내지 못했어. 그거를 안타까워하는 거야. 화자 자신은 가족과 단란하게 지내지 못했나 봐. 그거를 안타까워해. 그 다음에 이수. 이수에서는 효야 효. 부모께 효도해 효. 삼수도 마찬가지야. 삼수도 효. 이수, 삼수, 효. 부모님, 여기 한번 하이라이트를 해보자. 부모님, 여기도 부모님 계실 때는 부모인 줄 모르더니 지금은 부모님이 돌아가셨단 소리네. 부모님 여인 후에 돌아가셨어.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부모님 여인 후에 부모인 줄 알로라. 효도의 중요성 얘기하는 거지. 우리 이럴 때 한자성어 풍수지탄, 부모님 살아계실 때 효도하라고. 돌아가시고 난 뒤 후회하지 말고 살아계실 때. 자, 풍수지탄이라는 한자성어는 부모님이 돌아가셔야 돼.
그럴 때 쓰는 한자성어야. 풍수지탄, 탄식하는 거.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 뒤늦게 한탄하는 거, 탄식하는 거. 이제야 이 마음 가지고 어디다가 베푸료, 영탄법도 되고. 부모님 살아계실 때 효도 다하지 못한 걸 한탄. 이 마음 부모님, 부모님에 대한 효 말이야. 이 마음 가지고 어디다가 베푸료. 그 다음에 세 번째 수, 세 번째 수. 지난 일, 애달다 마오. 애달파 하지 말래. 지나간 일 애달파 하지 말고 오는 날 힘써 살래. 나도 힘 아니 써서 이렇게 애달대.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내일랑 바라지 말고 오늘날 아껴 쓰라. 뭐뭐 해라, 뭐뭐 마오, 뭐뭐 해라 명령형. 교훈적 의도가 있는 거지. 이런 명령형 어미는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당장 실천해. 이거 교훈적 의도가 있는 거야. 이런 명령형 어미는 효도하라고, 효도. 부모께 효도해. 내일로 미루지 말고 내일로 바라지 말고 오늘 당장 실천해. 이 얘기. 별거 없지? 효도. 그 다음에 사수. 형제 간의 우애. 형제 간의 우애. 자, 형제의 열이라도 처음은 한 몸이라. 형제가 열이라도 처음에는 한 몸이었어. 한 부모 밑에서 태어났잖아. 하나가 열인 줄 누가 알겠느냐마는 어디서 욕심에 걸려. 욕심. 부정적인 거야. 형제의 애를, 어, 예를 들면, 음, 형제 간에 사이좋게 지내지 않는 거, 맨날 싸우고 다투고 하는 거, 어디서 욕심에 걸려 한 몸인 줄을 모르느냐 안타까워하는 거지. 영탄. 그 다음에 오수에서 친척끼리 화목하게 지내. 이거 화. 화목하게 지내. 젊던 이는 늙어서 가고 늙은이는, 저 젊은 젊은 사람은 이제 젊던 이는 나이 먹고 나이 들어가고 늙은이는 져서 죽고. 대꾸법 있고. 우리 종족이, 종족이라는 건 친척. 우리 종족이, 친척이 또 몇이 있는가? 이제 막 다 죽어가고 없어. 별로 없어. 우리 친척이, 남은 친척이 별로 없어. 이제나 잔마음 없이, 잔마음.
나쁜 마음 없이 친척들끼리 서로 불화하는 거, 화목하게 지내지 않는 거, 한 잔 술을 나눠 먹세. 청유형 썼고. 남은 친척들끼리라도 화합해, 사이좋게 지내, 이거. 화목하게 지내 라는 거. 그 다음에 육수. 효제, 충신, 키워드 효제, 충신, 효제, 충신. 공명은 제천하고, 공명은 하늘에 있고, 공명, 부귀, 부귀는 운명이니 유명, 운명에 달려있고, 비슷한 말이야. 제천이나 유명이나 같은 말이잖아. 자, 공명이라는 건 공명은 제천, 하늘에 달려있고, 부귀도, 부귀도 운명에 달려있어. 공명, 부귀는 힘으로 못하려니와 부귀공명, 효제, 충신, 반대화살표. 부귀공명은 내 힘으로 할 수가 없어. 그런데 효제, 충신, 별표. 유교적인 덕목, 효, 부모께 효, 형제간에 사이좋게 지내고 충, 임금께 충, 친구간에 신의, 효제, 충신이야. 어느 힘을 빌리오, 설의법 있고 유교적인 덕목 실천해 라고 강조하는 거. 분천 강호가 유교적인 덕목을 이렇게 유교적인 덕목 실천해, 효제, 충신 같은 유교적인 덕목 실천해 라고 권면하는 시. 이게 분천 강호가였어. 여기까지 끝.